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투자클럽. 지금 성공 파트너와 만나십시오.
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전문가 진사부입니다. 최근 들어 지수가 지수 고점 부근에서 상승 하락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종목 발굴 역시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저희 청개구리투자클럽 전문가들이 여러분들 투자 고민을 다소나마 해소하는 데 도움을 드리고자 본 영상을 제작했고요. 본 영상은요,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니라 종목 분석 영상임에 유의하시고요. 저희 주관적인 견해가 반영된 종목 분석 영상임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분석한 종목은요, 덕양산업인데요. 자, 먼저 기업 개요를 보시면 덕양산업은 OEM 주문자 생산 방식이죠. OEM 납품을 주로 하는 자동차 부품 전문 제조업체이고요. 연결 대상 회사로 자동차 부품 전문 제조업체인 북경 덕양 중차기 차형 북원 유한공사가 있습니다. 주요 제품은요, 칵핏 모듈과 도어 트림 등이 있습니다. 자, 동사는 현대자동차의 1차 부품 협력 업체로서 최근 완성차 업체들이 추진하는 부품 모듈화라든지 시스템화로 인하여 관련 업체들로부터 납품받아서 현대차의 제품을 모듈 형태로 납품하고 있습니다. 덕양산업은요, 코드번호 024900의 코스피 상장 업체이고요. 시가총액 1329억이고요. 코스피 772 정도 랭크되어 있습니다. 액면가 500원에 3250만 정도 상장되어 있고요. 외국인은 0.5% 16만 정도를 갖고 있습니다. 덕양산업은요, 최재형 감사원장의 대권 출마설에 임원이라든지 임원이 사시라든지 연수원 동기로 최재형 관련주로 구분되고 있죠. 실적 호전도 예상되지만 일단 대선 관련주로서, 대선 후보 관련주로서 최근에 주가 상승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자, 미 배터리 모듈 공장 설립 소식이라든지 산자부 주관 지역 대표, 자, 현대차 1차 협력사 덕양산업이 MP 기반 아이오닉 5의 칵핏 모듈 내장으로 약진하고 있다는 기사이고요. 자, 실적 같이 한번 보시면 올해 1분기에 자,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한 600억가량 증가하죠. 3,300억 정도 예상되고 기록했고요. 영업이익은 41억 적자에서 8억 흑자로 반전했습니다. 당기순이익 역시 37억 적자에서 7억 흑자로 반전했습니다. 자, 부채비율은요 758%고요. 유보율은 49%입니다. 자, 덕양산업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일봉 차트인데요. 자, 지난 연말까지 2,000원, 1,800원대에서 장기 횡보를 했고요. 1월 초에 거래급증과 함께 1,700, 800원대에서 4,200원대까지 1차 상승 랠리를 합니다. 이후 눌림 조정 이후에 다시 4,700원대, 4,600원, 700원대까지 반등을 하죠. 이후에 한 두 달 정도 조정을 받습니다. 2,700원대에서 다시 4월 초에 거래 급증과 함께 3,800원, 다시 눌림 조정 3,200원에서 현 주가 수준인 4,100원, 200원대까지 반등 랠리를 하고 있고요. 자, 주봉으로 보시더라도 일단 1월 초에 거래 급증과 함께 1,700원대에서 4,700원까지 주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올해 3, 4월 달부터는 일단 대선 후보 관련, 대선 잠재 후보 관련 주로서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고요. 2,700원대 4,000원 초반대까지는 그러한 이슈가 모멘텀이 되어 상승 랠리를 펼치고 있습니다. 자, 외국인은요, 6월 22일 전일이죠. 60만 정도 순매수를 했고요. 개인은 63만 주 매도, 기관은 투신을 포함한 기관이 4만 정도 매수를 했습니다. 최근에 한 달 동안 외국인은 72만 주 매수했고요. 기관 같은 경우에는 5만 9천 정도 순매수를 했습니다. 자, 덕양산업 일봉 다시 한번 보시면요. 눌림 시에 3,600원, 700원 정도에서 매수를 하신다면 직전 고가죠. 4,600원 정도까지는 상승 가능성이 있어 보이니 실적 호전, 최재형 관련주로서 일단 모멘텀이 부각될 때 다시 한번 주가 상승 랠리를 펼칠 것 같고요. 자, 덕양산업의 눌림시 매수 타이밍이나 적정한 매매 타이밍, 또한 다른 종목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저희가 유명한 사이트를 하나 말씀드리겠는데요. 같이 한번 보시면요. 자, 네이버 검색창에 청개구리 투자클럽을 치시고 엔터를 치시면 대한민국 1등 투자클럽이죠. 청개구리 투자클럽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는 화면이 나옵니다. 공식 홈페이지라는 글자를 클릭하시면 VIP 무료 체험 신청하기라는 배너가 나옵니다. 클릭하시면요. 성함과 연락처를 치시고 이번 주 급등 예상주 무료받기를 클릭하시면 해당 전문가나 종목 상담하시는 분이 여러분들에게 빠른 연락을 드릴 테니 성함과 문자를 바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청개구리투자클럽 전문가 진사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